자, 자동차 이차전지 말씀드렸고, 엔터. 음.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좋아요. 좋은데 얘도 이제 이차전지도 그렇고 반도체, 반도체는 약간 나쁜 실적이 나와서 그때부터 오른 거고, 실적이 너무 좋다고 나오면 그때 하이라이트 되거든. 하이라이트 될 때 덥석 들어가면 안 돼. 조금 기다리니까 더 싸게 주잖아. 그런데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관들이 삼성전자를 사야 될 이유가 생겨버리면 올랐던 거 사고 실실 던진다니까요. 음, 던지면서 조금 이렇게 눌림목을 주는 거예요. 그럼 감사합니다 하고 자꾸 모아가면 돼. 그랬다가 이제 다음 분기 실적 잘 나오고 해서 막, 막 솟구쳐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남들도 좀 드세요 하고 이게 적선을 좀 하는 거야. 그러면 그 현금을 가지고 딴 데, 딴 걸 사지 말고 기다리는 거야. 얘가 눌림목 줄 때까지. 그럼 그때 또 수량을 늘려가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 가시면 돼요. 그래서 엔터 좋아요. 어, 너무너무 뭐 잘, 잘, 잘 가고 있어요. 주, 주식들도 다. 이 정도면 뭐 thank you죠. 정말 thank you 아닌가? 이것도 배가 오르면 진짜 거의 이 섹터에 제이와이피, 하이브, 그 다음 뭐 저 에스엠은 좀 약간 다른 그 이슈가 있어서 올랐던 거고. 와이지 뭐 전부 다 신고가 뭐 그, 그 신고가 갈 때 여러분 잘못 따라가시면 안 돼요. 조금 기다리면 사람들이요, 안 올라가면 그때부터 슬금슬금 던진다니까요. <laughs> 그 눌림목을 기다리시면 돼요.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K방산 잘 가고 있습니다. 뭐 시장 대비해서 결코 연, 연초 이후로 어, 나무랄 데 없는 어, 좋은 숫자를 보여주고 있고, 그 안에 내부적으로 기업들마다 약간의 사연들이 조금씩 틀려요. 가령 뭐 회계상의 문제들도 있고, 그래서 어떤 제가 봤을 때 어떤 회사는 일 분기가 가장 지금 안 좋은 숫자니까 다음 분기부터 뭐 퀀텀으로 좀 좋아질 것 같은 생각 들고, 음. 그럼 뭐 내수는 제가 가급적 얘기를 안 드리는 사람이니까 그렇고, 어, 그 뭐 별로 사고 싶은 주식 없어 난 내수 업종에. 아, 우리나라 전체가 이렇게 힘든다는데 내수 지가 뭐 아웃퍼폼을 어떻게 해? 어, 내수 유통 뭐 이런 거 저 별로 아, 아, 안 좋아요. 특히 제가 유통은 저는 말씀드렸죠. 그 회전율이 너무 높아서 어, 그거 안 돼. 잘못하면 덜커덕 걸리니까. 그다음에 바이오, 바이오 뭐 전체적으로 한, 한, 한 번은 이제 올랐죠. 주가 지수가 지금 이천오백오십이니까 한 제법 올랐고, 그중에 이제 제가 저번에 이제 힌트 드린 어떤 데, 데가 있는데, 그건 뭐 시, 시가총액이 이제 딱 일조 됐어. 근데 유튜브에서는 제가 영원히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 이제 힌트는 드렸으니까 각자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운수 뭐 이런 서비스 여행 관련주 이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음, 그게 진짜 을기업이고, 그래서 그냥 금융쪽도 뭐 고만고만하고 뭐 별다른 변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주가 지수가 올랐는데 오른 거는 반도체.
시가총액이 크니까, 아, 오백조 시가총액이에요. 그 반도체가 올랐고 이차 전지가 또 반도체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냥 뭐 거의 반도체만큼 올랐어. 어. 주간으로, 어, 주간으로. 음. 그게 시가총액을 다 올려놓은 거고, 그, 그 대신에 이제 자동차 섹터가 내리면서 자동차도 시가총액을 더하면 백 몇십 조가 돼요, 지금. 현대차, 현대모비스, 기아차 이렇게 더하면 하나, 사십 조, 백, 백십 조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전체적인 그, 그래서 시장이 막 이렇게 쭉 뻗어 올라가는 우리 돌고래 독수리 여러분들은 삼성전자가 없었고 또 이차 전지를 또 무서워해서 바닥에서 좀 줄인 분들은 이제 지나간 일주일 동안 재미를 못 보신 거죠. 오히려 거꾸로 내렸으니까. 그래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가 참 중요한 거예요, 이드님. 뭐 다 못 맞추거든, 사람이. 어, 그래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음. 그럼 다 됐죠?
그 플랫폼 쪽은
아, 플랫폼. 플랫폼은 뭐 계속 그냥 옆으로만 기어요. 줄창. 예, 진짜 옆으로만 기어. 옆으로만 기고, 제가 저번에 기술 변화 중요하다고 제가 뉴스도 하나 제가 링크 드렸는데, 이 플랫폼 쪽은요, 기술 변화 정말 무서워야 돼요. 기술이 하나 헷가닥 변하잖아요. 새로운 검색 엔진 뭐가 나와버리고 그러면 죽여버린다니까요. 완전히 죽여버린다고. 미국에 온라인 교육하던 회사들이 지금 주가가 엉망이래요. 우리 그 바드 저번에 시연 한번 해드렸었잖아요. 오, 진짜 파워풀 하던데요. 정말 파워풀해요. 어, 근데 그 뒤에 얘는 또 사용하기가 쉽잖아요. 지금 그 더구나 공짜야 지금. <laughs> 아우, 좋아 좋아 공짜. 아니 근데 진짜 다양하게 어, 많이 쓸 수 있겠더라고. 진짜 그 우리나라 포털 회사들 큰일 났어. 그런데다가 이제 그 회사 주가가 최근 들어서 더 많이 내린 이유가 다 하나 있었죠.
금리?
아니죠. 어, 중국에서 네이버가 검색이 안 된다.
아,
정부에서 막아놨다. 라는 루머, 가짜뉴스, 혹은 또 그게 진짜 그 중국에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진짜 안 된대요. 그래서 그게 제이의 한한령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더더욱 이제 그런, 그렇게 된 거죠. 또 그 와중에 우리나라 어떤 엔터회사는 중국의 텐센트랑 또 <laughs> 정식으로 서비스 계약을 맺어서 그분들이 공짜로만 보는 분들이어서 몰래. 근데 그걸 이제 정식으로 서비스를 하니까 이제 그 한 번씩 들을 때마다 음원 다운로드 할 때마다 이제 가금해서 돈을 받으시겠죠. 그, 그래도, 그래도 내리더라고, 그래도. 왜? 그게 그냥 휩쓸려 간 거니까. 거기에 삼성전자 사야 될 이슈가 많으니까 이게 기관 투, 투자가들이 조금이라도 팔면 이, 이 섹터는 유동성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시총이 안 크니까. 다 더해도 이십 조가 안 돼. 이십 조 조금, 이십 조 근처 정도 될 것 같아. 요 엔터 쪽에.
아, 그러니까 저는 앞날이 더 훨씬 짱짱해 보이는데요. 어, 근데 이 섹터에서 뭘 많이 올랐다고 좀 팔아가지고 삼성전자 사야 되니까 그래서 조금 눌려가는 게 일부 있죠. 음, 생각 다 한 것 같아요.
네, 플랫폼 관련해서 질문이 있습니다.
네, 네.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 검색 시장 점유율에서 네이버가 조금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구글이 조금 상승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빙도 소폭 상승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지금 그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 모두 챗지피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네이버가 이제 나중에 그 서치, 서치 지피티를 개발해도 네이버 주가는 크게 오를 것 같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되면은 네이버는 이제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모먼트는 무엇이 될지, 아니면은 새로운 챗지피티를 개발해도 다른 것에 밀려가지고 계속 이러한 주가를 유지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그 낙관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네이버 전체 비즈니스 포트폴리오에 전자상거래 이런 것도 많거든요. 그 전자상거래 시장도 지금 포화돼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포화된 걸 극복하기 위해서 미국의 씨투씨 하는 그 회사를 하나 샀잖아요. 근데 뭐더라, 회사 이름 하여튼 P 뭐 있는데. 근데 그거, 그 실적을 이쪽 그 전자상거래 실적에 더 연결로 보태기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만큼 늘었어요 하고 이번 일 분기 실적에 발표를 한 거였거든. 근데 난 거기에도 이제는 만약에 그, 그게 많이 늘면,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스페인에 또 뭐도 안 샀잖아. 그래서 그런 게 늘면은 이제 해외에서 뭐가 늘어나면 몰라도 국내 전자상거래 쪽에는 난 크게 안 늘 것 같고, 그 다음에 해외 전자상거래 쪽에도 그게 이익이 될지 여부는 모르겠어. 이제 it looks good하게 top line 자체를 올려놓는 역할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피티 관련해서 그 서치 플랫폼 이렇게 그 하는 그거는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어느 회사 가든 간에 전 세계를 다 커버해야 된다고. 국내에 있는 분이라고 한글로 서비스한다 해서 내가 뭐 아이고 저기 저 저 저 뭐야 포르투갈의 오 대 국왕이 누구예요? 라고 물었을 때 네, 네이버가 어, 어, 난, 난 모르는데 그거는 그건 그 저기 바드 가서 물어봐라 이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연히 비용은 바드 개발하는 구글이랑 똑같이 들 거라고. 그렇게 안 들면 퀄리티가 안 나올 거고. 음. 그렇다면 네이버 입장에서 새로운, 새로운 코스트 센터가 하나 생긴 거죠. 비용 센터가 하나 생긴 거라고. Profit center가 아니고 그 코스트 센터가 그거일 거라는 거죠. 챗지피티 관련된 걸. 그리고 그게 장기적으로 저는 별로 그, 그 힘든 새로운 숙제가 하나 이제 어깨에 턱 놓여진 거죠. 그러면 검색시장의 점유율도 떨어질 거고, 검색시장의 점유율이 떨어지면 광고 단가가 떨어지겠지. 예? 어. 국내 광고 시장도 만만치 않아질 것 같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그 비투씨 관련된 뭘 이렇게 플랫폼으로 해서 막 그 전자상거래 이걸 많이 늘릴 수 있는 구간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하여튼 굉장히, 그리고 또 일본에 있는 라인, 제트홀딩스, 그 관련된 거를 또 기업 가치가 어떻게 또 이렇게 올라오고 그럴지 그런 것도 가끔 이럴 수 있어요. 여기 네이버 그 좋아하시는 거래하시는 분들은 일본에 상장된 그 회사의 주가도 매일 움직이거든. 그 걔가 많이 오르면 네이버도 또 외국인들 막 사. 아, 그건 또 서로 체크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회사, 회사 전체 펀더멘탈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이제 여기서는 확인하고 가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봐야죠. 봐야 되는데 도전도 만만치 않아서, 특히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구글의 바드, 예, 예, 만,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아. 구글 바드는 한국어로 번역하는 절차 없이 한국어 자체로 서비스를 해버리니까. 그리고 퀄리티가 정말, 정말 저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진짜. 웬만한 거는 걔한테 물어보면 다 나와. 어, 진짜 나와.
음,
어, 어.
네이버는 좀 많이 <laughs> 암울해 보이고 또 카카오는 더 암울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제 피이알 한 삼십 배 이상 받고 있는 거거든요. 피비알은 그 대신에 하도 그동안 돈을 많이 벌-, 벌어놔서 피비알은 일 점, 뭐 일 점 삼 배? 뭐 그, 그 정도니까 비싸지 않은데, 여기가 이제 기로인 것 같아. 그래서 주가가 또 쉽게 내, 아주 막 급하게 내릴 것 같지도 않아. 왜냐하면 기존에 하던 게 있고 계속해서 이제 희망을 줄 수 있는 신사 계획들을 매 분기 아이알 할 때마다 또 얘기를 하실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리고 그래서 막 이렇게 막 급등도 급락도 없는 상태에서 좀 그 회사가 실력을 진짜 보여주는 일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아, 조선. 어, 조선도 한번 올랐어요. 한번 올랐고, 제가 저번에 대우조선해양 제가 말씀 한번 드렸잖아요. 주인이 새로 생기면 큰 펀더멘탈 체인지가 어쩌면 될 수도 있죠. 주인 없던 회사인 채, 그러니까 그 김우중 회장님께서 돌아가시고 그때 해체되고 난 아이엠에프 직후에 대우그룹이 해체됐잖아요. 그때부터 주인이 없는 시간을 지금까지 보낸 거야. 그러다 이제 한, 한화에서 인수한 거니까, 그 새 경영진 뭐 사외이사분하고 프로필이 다 언론에 나왔더라고. 그리고 회사 이름을 한화오션으로 바, 바꾸더라고. 음. 그리고 그게 또 뭐 어제 또 뒤, 딥다 오르더니 오늘 또 내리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 조심은 좀 하셔야 되는 게, 아직 그 한화 측의 돈이 유상증자로 그 시가총액에 반영이 안 돼 있거든요. 한 이조 정도가 유상증자로 돈이 들어가야 되고, 그러면 어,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 뭐 몇천 정도 되는데 사조 몇천 이렇게 돼요. 그래서 valuation 하실 때 그것도 반드시 생각하셔서 하셔야 돼요. 그럼 그 돈을 가지고 뭐 할 거나 제 생각에 빚 갚을 것 같거든요.
어, 한국 산업은행에 진 빚이 무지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누적 적자가 삼 조 얼마가 있대요. 어, 지금까지 누적된 게. 그거 뭐 일부 또 이렇게 하고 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어떤 그 가능성의 단초는 제가 가지고 있고, 이제 혹시나 올 빅베스가 와서 바겐세일을 하면 그때 좀 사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죠. 제가 워낙 조선 안 좋아해가지고 많이는 안 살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럼 한 바퀴 돌았죠? 예. 어, 그리고 시장 관련해서 제가 꼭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지금 미국 부채 협상이 많이 삐그덕거리거든요. 정치인들이 하는 거니까 이거는 자연과학적 현상 위기도 아니고 경제적인 위기도 아니고 정치 싸움이에요. 그죠? 그렇다고 저 큰 나라를 부도내지는 못할 거 아니에요. 결국은 될 텐데 그동안 그, 그때까지 계속 시끄러울 거라고. 그게 지금 가격의 pricing이 되고 있고, 그 와중에 오늘 새벽에 미국의, 아니, 영국의 피치가 미국 신용등급을 부정적 관찰 대상으로 바꿔버렸어. 그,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악몽이 있다고, 이천십일 년에 악, 악몽이 미국 신용등급 비비비로 떨어뜨리는, 그때 막 주가가 막 너무 많이 내렸던, 그 순식간에 이십이 퍼센트가 내려버렸으니까, 오영업일 동안에. 말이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면 주가지수 이천백에서 이십이 퍼센트면 사백칠십 포인트, 사백오십 포인트. 뭐 얼마나 그, 그게, 그래서 요새 시장이 이제 슬금슬금 이제 그 조정기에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하여튼 뭐 타임 스케줄이 있는 거니까, 그죠? 음. 그때보다 미국의 국가 전체의 그 재정 건전도나 이건 더 나빠져 있어. 어. 그리고 혹시나 신용등급 이슈가 또 생길까봐 제가, 물론 그, 그때랑 다르게 이제 유럽은 튼튼해져 있으니까, 또 최근 들어 이슈 중에 이제 남미 그리스 선거 결과도 나오고, 또 조금 있으면 터키 선거 결과도 나오잖아요. 그죠? 결선 투표 나오고. 하여튼 그런 것들을 시장이 조금씩 반영하면서, 어, 갈 것 같아. 지금 너무 욕심낼 때는 아닌 것 같아. 정말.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안 잃는 거예요. 케오 안 당하는 거. 그래야 이 시장에 오래 살아남아 있어야 돼. 그리고 세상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좋은 주식은 계속 나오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절대 우리 돌고래 독수리 여러분들은 케오 안 당하시게 큰 뭐 이렇게 리스, 리스크가, 어, 현존한 리스크가 있을 때는 조금 안전 운전, 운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